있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정말 기쁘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남성들을 치하하는 제8회 2013년 A 어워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과 3 모두에서 균형을 잡아 결국 성취해내는 모던 젠틀맨의 덕목을 갖추고 있는 그에게 이 상을 수여하려고 합니다. 아, 네. 요즘에 응답하라 1994에서 정말 멋진 연기를 보여주시고 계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에게는 A 어워즈의 특별한 트로피와 함께 시바스 리갈에서 준비한 비비안 웨스트우드와 크리스찬 라크로아 리미티드 에디션 세트가 부상으로.
아, 네, 이렇게 너무나 의미 있는 상 주신 아레나 관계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또 저희 홍성기 이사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선 아까 영상에서도 봤는데 저도 모르게 벌써 제가 데뷔한 지가 10년이 됐더라고요. 올드보이라는 작품과 함께. 근데 이렇게 뜻깊은 해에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 다시 드리겠고요. 제가 이런 모던 젠틀맨 상이라는 처음 신설된 상을 또 1회 수상할 수 있어서 더욱더 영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하정우 선배님과 박훈정 감독님과 함께 이 <clears throat> 상을 또 함께 명단에 올릴 수 있다는 게 더욱더 영광인 것 같습니다. 모던 젠틀맨 수상자답게 앞으로 겸손하고 젠틀하게 작품 활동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남편은 누구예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제가 지금 21회가 종영인데요. 19회 방송을 지금 촬영하다가 왔는데 아직 저희 배우들도 지금 알질 못해요.
와.
그래서 정말로 두 가지 버전으로 촬영을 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로 제가 저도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종영할 때까지 마지막 회까지 관심 가져주시면은 함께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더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고 계신데요. 네, 이 7분이 2013년을 빛내고 앞으로 2014년을 더욱더 뜨겁게 만들 우리 블랙칼라 워커 주인공들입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